부산 경남의 사 경주 출발대 열렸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노던 라이츠, 안쪽에 일 번 골드탭, 바깥쪽에 팔 번 천년의 구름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여기에 오 번 아델보스까지 선두권에 가담해 나오면서 세 마리의 선두권 난타전, 그 가운데 오 번 아델보스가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일 번 골드탭, 바깥쪽으로 팔 번 천년의 구름이 오 번 아델보스를 한가운데 두고 안쪽과 바깥쪽 이, 삼 위로 따라붙었고 구 번 대호두리가 바깥쪽에서 이제 삼 위까지 진출합니다. 일 번 골드탭은 안쪽에서 사 위까지 밀려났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노던 라이츠, 육 위는 사 번 퀸 오브 하츠, 칠 위는 칠 번 그린파파고 선두그룹 일곱 마리로 형성된 가운데 하위 그룹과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오 번 아델보스와 바깥쪽 팔 번 천년의 구름, 여기에 구 번 대호누리 세 마리가 반마신차 간격으로 일, 이, 삼 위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여전히 일 번 골드탭이 사 위권 뒤쫓습니다. 오 위는 육 번 노던 라이츠와 칠 번 그린파파고 안쪽에 사 번 퀸 오브 하츠가 계속해서 사, 오, 육 위권 자리한 가운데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오 번 아델보스 허만식 기수 안쪽에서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는 팔 번 천년의 구름과 바깥쪽 구 번 대호누리입니다. 오 번, 팔 번, 구 번 세 마리의 격차가 조금씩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. 오 번 아델보스 일마신차 우세 이 위권 서비스 바깥쪽 구 번 대호누리가 안쪽에 팔 번 천년의 구름을 조금씩 넘어설 듯 오 번 아델보스 버티려는 오 번 아델보스 바깥쪽 구 번 대호누리, 오 번, 구 번, 팔 번입니다. 오 번, 구 번, 팔 번. 오 번 아델보스와 구 번 대호누리, 팔 번 천년의 구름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칠 초 육이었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평균 기록과는 영 점 육 초 빠른 기록이 나왔습니다.